내가 공장 사장님이다 하고 생각하고 조사하면 진짜 최고지. 내가 처음에 공장할 때 나이가 어렸으니까 네가 무슨 사장이야? 약간 이런 눈빛이었어요. 이십억짜리를 산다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보니까 아, 나 육십 평짜리 백 평짜리 공장 임대 좀 얻게 해주세요. 이렇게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거 살려면 대출 얼마 나와요? 그럼 월세 내는 대신에 뭐 이자 내면 되겠네요. 꼭 처음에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직장인 아니세요?
네.
다 직장인 아니시죠? 아, 다 직장인이에요? 그럼 임장 어떻게 다니세요?
보통 주말에.
아, 주말에. 간단합니다. 잘 들으세요. 공장은 사실 이거 공동 투자해서 판 거지 파는 거 아니에요. 아까 땅도 마찬가지고 내가 천만 원 버는데 이자를 십만 원 내. 그러면 부담스럽지 않죠, 그런 거는. 근데 뭐 백만 원 버는데 오십만 원 내. 아, 그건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토지를 아예 하면 안 돼요. 수정 좀 할게요. 경매는 싸니까 요거를 이제 차익으로 먹으려고 한다면, 뻔한 얘기지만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매매가가 있고 경매가가 이렇게 거의 붙으면 이건 사면 안 되죠. 진짜 도소매 장사예요. 뭐 백만 원 뛰기, 이백만 원 뛰기 이런 거 하는 거고, 이렇게 싸게 사면 이것도 재밌죠. 재밌는데 이렇게 싸게 살려면 공부가 좀 돼야 되겠죠. 특수물건을 공부하든 뭘 하든 좀 공부가 필요한 거고 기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일반 매매로 살 경우는 그 이자에 대한 부분을 감안을 하고 부담 없이 사셔야죠. 근데 공장은 이자만큼은 나와준다 라는 생각이 보통이니까 이자만큼 나와준다면 그냥 갖고 가는 겁니다. 유튜브에도 한번 공개를 했는데 공장만 담당했던 적이 있었어요. 지금 제조업 다 사양산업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먹고 살기가 만만치가 않다는 거야, 공장 사장님들이. 근데 어떻게든 먹고 살잖아요. 직원들 주, 주고 대금 납부하고. 공장 일, 이 년 돌리는 거 아니거든요. 십 년, 이십 년 돌리면 그 사람들 다 갑부예요. 지금 제가 최근에 공장 사장님 힘들대 힘든데 얼굴이 항상 밝아. 어디 있냐면 성수동. 성수동 공장 많거든요. 그분이 천칠백만 원을 샀는데 지금 열 배 올랐어요. 열 배. 요 코딱지만한 게 뭐 수십억에서 수백억이야. 그리고 너도 나도 살라 그래. 거기에 비엠더블유 들어왔죠. 서비스센터. 다 옛날 공장인데 하나씩 새로 사면 빌딩처럼 공장이 들어오는 거야. 서울만 유독 그런 게 아니라 경기도 다 마찬가지고요. 생각이 마인드가 딱 갖춰져 있으면 이제 뭐 물어보셨냐면 뭐 조사해야 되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이거예요. 이거. 도로 폭. 저 건물이 얼마나 됐냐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접근성. 근데 접근성이 요즘에 조금 도로폭보다 접근성이 더 위였는데 약간 내려갔어. 왜냐면 특히 경기도는 이제 도로가 너무 좋아졌어요. 십 년, 이십 년 전보다. 그래서 접근성이 두 번째. 그거 두 개를 일단 보고 눈으로 보는 건 이 공장을 구조한다. 그러면 한 명 한 명씩 다 다른 부동산에 가갖고 하루 종일 조사하세요. 그게 답이야, 지금 현 초보자 때는. 그래서 제가 오늘 계약서도 갖고 왔는데 이십사억 오천팔백만 원에 팔았어요. 요 인근의 중개사에서 해갖고 팔았어요. 자, 다시 어떤 물건을 조사한다 그러면 초보자 때는 많이 물어봐야 됩니다. 많이 물어보면 확신이라는 게 들거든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했던 방법은 실제로 공장을 보러 갑니다. 매매 나온 공장. 그래서 묻고 보러 다니는 게 하나 조사하는데 좀 오래 걸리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늦게 성장하는 것 같지만 나중에 확실히 성장합니다. 깎아도 보고 그게 진짜 매매가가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도 부동산 다 다녀요. 지금도. 왜냐면 육 개월 전과 지금이 다 같을, 다 같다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
이거 대출 얼마나 하는지 궁금해요.
아, 나 이거 맨날 까먹어서 이거 <laughs> 십육억 나왔나? 십칠억 천? 어, 십칠억 천. 그리고 금리는 뭐 뻔해요. 사 점 구에서 오 점 이 사일 거예요. 요때가 그, 그 금리니까. 그럼 십칠억 나왔으니까 낙찰가로만 보면 삼억 들어간 거고, 취등록세 하면은 대충 계산해보면 한 뭐 일억 정도 더 들어갔겠네요. 우리나라 제조업 사행산업이라고 그러죠. 대출은 짱으로 잘 나와요. 기술신용보증이니. 그런데다가 이제 보증 한번 받고 하면 백 퍼센트도 나와요. 백 퍼센트.
그러면 조사할 때 내가 공장 사장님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부동산도 다니고 그렇게 조사를 해야 되죠.
음. 내가 공장 사장님이다 하고 생각하고 조사하면 진짜 최고지. 내가 처음에 공장할 때 나이가 어렸으니까 네가 무슨 사장이야? 약간 이런 눈빛이었어요. 그래갖고 임차인이다, 직원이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임대부터 물어봤어. 이십억짜리를 산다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보니까 아, 나 육십 평짜리 백 평짜리 공장 임대 좀 얻게 해주세요. 이렇게 시작이 됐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거 살려면 대출 얼마 나와요? 그럼 월세는 대신에 뭐 이자 내면 되겠네요. 처음에 이제 묻고 답하는 게 참 안 되니까 그런 식으로도 했고, 남녀가 있으면 오늘 한 시간만 부부하세요. 그 이유는 뭔가 살 사람 같아야 진짜 정보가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는 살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처음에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광주에 경매건 하나 지월리에 나와가지고요.
공장이요?
예.
예.
음,
근데 그게 유튜브에 소개가 돼서 낙찰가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상관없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쓰는 금액보다 딴 사람이 더 쓸 것 같아. 그러면 안 하는 거예요. 또는 하더라도 내가 그 사람이 얼마 쓸 거를 알아. 미래에서 왔어. 그 금액을 보고 내가 그걸 쓴다? 아니에요, 그거는.
공장인데 상수도 인입이 안 되는 공장인 경우는 조금 업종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 가치가 좀 많이 떨어지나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상수도가 없는 공장 뭐 이런 거 엄청 많아요. 홀라 떨렁 이렇게 있는 데 있어요. 위치랑 도로만 좋으면 다 괜찮습니다.
저희가 본 공장이 그런 데가 없었는데 그 옆에 매매가 다른 데보다 금액이 좀 낮더라고요. 낮게 된 게 그게 상하수도가 없어서.
그건 아마 이걸 겁니다. 지역 조합이나 공단이 이렇게 있고 그 옆에 있는 걸 거예요. 공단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는 업종, 심지어 건폐율 용적률까지 더 좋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이렇게. 요건 아니란 말이야. 그런 경우는 이게 가격 차이가 난다거나, 근데 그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많이 물어보면 이런 결과가 나오든 저와 같은 결과가 나오든, 아 그래서 싸구나 또는 그래서 비싸구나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상하수도는 좋은 점이지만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
계약인이 임차인이 그 채무자 겸 소유자로 돼 있는데 이런 무시해도 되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다른 데 진짜 다른 공장에 그 보증금이 막 몇 억씩 깔려 있는 진짜 임차인이다. 그런 경우는 전체의 가치를 봤을 때 뭐 해줄 몇 억 정도의 보증금을 해줄 의향이 있으면 과감히 입찰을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선순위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예.
그럼요. 시세가 십억이다. 근데 오억이야. 근데 보증금도 오억이야. 그럼 시세지 않습니까?
그분한테 다시 이- 쓰라고 하고 임대료를 받아도 되고요.
어, 그래도 되는데 임차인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채무자가 다시 쓰겠다는 경우가 있어요.
예.
임차인으로 시세권만 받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차임을 잘 못 내요. 이건 확률적입니다. 원칙은 그냥 시세권만 받으면 돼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 들어오든. 그 상가 한 백 개 갖고 있으면요, 별 미친놈 다 있습니다. 오늘 계약하고 다음 달부터 안 돼. 별 사람들 다 있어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데 사람이라는 게 다 있으니까 다르니까. 그래서 보증금을 좀 더 받는 계약을 하던가, 월세는 뭐 시세보다 더 받는 계약을 하면 좀 그러니까, 아니면 법적으로 정말 뭔가 조치를 취해놓는다거나, 법적으로 조치를 취해놓는다는 건 뭐 제소전 화해라 그래갖고 소송을 하지 않고 그냥 집행을 할 수 있는 그런 판, 판결이 있어요. 그런 걸 해놓는다거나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원주의 예정 물건 중에 공단 안에 괜찮은 이제 공장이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외국 기업한테 땅을 장기 이십 년 동안 임대해주고 건물만 줘서 쓰는 건데, 말씀하신 게 따, 땅이 크고 건물 가치가 작아야지 나중에 미래 가치가 있다는데 그런 경우는 의미가 없잖아요.
건물만 나온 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일단 부동산 가치는 없어요.
근데 예. 예.
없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제 영종도 안에 공항 물류하는 데 있죠. 그 임대료 더럽게 비쌉니다. 그 공항공사가 십 년 뭐 아니면 삼십 년 이렇게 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부동산 투자가 아니라 좀 다른 투자죠. 그럼 거기 임대료가 팡팡 나오는 곳이야. 그럼 이제 임대 수익을 계산을 하는 거죠. 지가 상승은 없어요, 거기는. 그러니까 조금 다른 투자죠. 내가 수익률을 보는 거지. 내가 이걸 투자했을 때 얼마가 나온다. 원주권 제가 확실히 모르겠는데 그렇게 장기 임대하는 것들이 서울 경기 쪽은 수익률이 경매로 나왔을 때 꽤 괜찮습니다. 실수요자가 그 경매를 알고 어 내가 쓸 건데 하고 달라붙으면 우리가 져요. 투자자로서는 이제 보통 부동산 사러 왔으니까 경매 보는 사람들은 건물만 나오면 에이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것도 수익률로 계산하셔갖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임대료를 책정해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예.
제가 현장에 나오면 그렇게 길게 말을 안 해요. 뭐 길게 할 것도 없고 그냥 제일 중요한 것만 말씀드리고 마치는 편인데요. 좀 아쉽긴 하지만 특별한 거 없으니까 여기서 해산하고 돌아가시죠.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경매대망님 오늘 기초반 분들이랑 같이 임장 나오셨잖아요. 기분이 어떠세요?
근데 기초반엔 임장 수업이 없잖아요. 저분들은 정말 열심히 하셔갖고 제가 오늘 같이 나와서 현장에서 좀 교육을 시켜줬어요. 없는 수업을 제가 왜 만드냐? 정말 열심히 하는 분들은 진짜 성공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불어 나왔는데 아 영하 십 도라 추워 죽겠네.
고생하셨습니다.
네.